안녕하세요, 레이지입니다. 오랜만에 여러분들께 카메라 앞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스윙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다들 아시는 것처럼 저는 사실 프로도 아니고 10년차 아마추어 골퍼입니다. 그리고 현재 피팅샵을 운영하고 있는 피터로 활동하고 있고요. 스윙에 사실 정답은 없는 것 같아요. 하지만 이제 뭐 좋은 스윙, 우리가 흔히 말하는 좋은 스윙이라는 것은 항상 존재해 왔고요. 좋은 스윙을 하기 위한 노력을 끝없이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두 가지 스윙을 보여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 두 가지 스윙의 차이점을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 스윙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첫 번째 스윙이고요. 요게 두 번째 스윙입니다. 이 두 개의 스윙이 과연 어떤 차이가 있는지 사실 영상으로는 잘 전달이 안 됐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분명한 차이가 있습니다. 그 차이점은 바로 테이크백을 할 때 손목의 움직임에 대한 부분인데요. 첫 번째 스윙의 테이크백을 한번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첫 번째 스윙의 테이크백은 셋업 자세에서 약간 손목을 먼저 보내놓고 백스윙 top을 완성을 했습니다. 요런 형태로 테이크백을 하게 되면 실제 팔의 움직임이 훨씬 많아져요. 그리고 어깨의 회전이, 오른쪽 어깨 회전이 좀 덜 됩니다. 이 어깨 회전 간격이 요 정도밖에 안 나와요. 그럼 사실 골반도 충분히 돌린 상태인데 어깨 자체는 요 정도밖에 회전이 안 됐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테이크백을 예로 들어서 말씀을 드리면, 두 번째 테이크백은 손목을 쓰지 않고 그냥 쭉 회전만 했어요. 이 상태에서 어깨 회전각을 보면 훨씬 더 많은 회전각을 만들어낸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오른쪽 어깨가 약간 덜 돌아가는 경향이 많거든요. 우리가 보통 팔로 스윙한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팔로 스윙하게 되면 이렇게 오른쪽 어깨 회전이 잘 안 되는 이런 성향을 보여줍니다. 어깨 회전이 되지 않는 게 과연 나쁜 스윙이냐? 뭐 이렇게 물어보시면 일관성이 있다면 사실 나쁜 스윙은 아니에요. 일관성이 있고 충분한 파워를 낼 수 있고 충분한 <laughs> 비거리를 낼 수 있다면 어떤 스윙이든 좋은 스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우리는 뭔가 비거리적인 측면이든 방향성적인 측면이든 뭔가 더 나아지기 위해서 항상 스윙에 대해서 공부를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좀 더 좋은 스윙을 하고자 한다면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조금 더 손목을 쓰지 않고 이런 식으로 테이크백이 돼야만 해요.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거는 손목의 움직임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손목을 돌려서 테이크백을 하면 손목 자체가 약간 요런 방향으로 쓰여지게 됩니다.
요 방향이요. 하지만 제가 말씀드린 전체적인 회전을 가지고 가면 요 방향으로 움직이게 돼요. 그래서 손목의 움직임이 이거냐 이거냐의 차이가 있어요. 페이스의 각도가 최대한 변하지 않는 스윙을 하려면 지금 말씀드린 대로 백스윙 top에서 요 방향으로 코킹이 이루어져야 되고요. 여기서 이런 느낌으로 테이크백 코킹이 이루어지면 실제로 페이스의 변화각이 생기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든 페이스의 각을 원상태로 돌려놔야만 정상적인 구질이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 페이스의 각도가 스퀘어예요. 여기서 손목을 써서 테이크백을 하고 테이크백 완성한 다음에 그대로 내려와서 핸드 퍼스트를 유지하고 내려오면요, 페이스가 열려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페이스가 열려 있기 때문에 로테이션을 인위적으로 해줘야만 공을 똑바로 보낼 수 있어요. 하지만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코킹의 방향이 이 방향이 된다면 다운스윙에서 내려왔을 때 페이스의 방향이 스퀘어로 만들어져요. 우리가 임팩트 때 어떤 손목의 움직임을 최대한 자제하면서 더 좋은 구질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올바른 손목의 쓰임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고요. 뭔가 예전에는 팔로 이렇게 때리는 느낌의 스윙이었다 그러면 지금은 정말 몸통으로 이렇게 스윙이 되는 약간 이런 느낌을 좀 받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자, 저는 사실 아마추어 골퍼분들한테 지금 현재 내 스윙이 충분히 비거리도 나오고 방향성도 일정하다, 그렇다고 한다면 사실 스윙을 자꾸 바꾸는 거는 권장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왜냐면 충분히 비거리가 나오고 방향성이 좋은데 왜 스윙을 바꾸려고 하세요? 스윙을 바꾸는 거는 너무나 어려운 일이고 스윙을 바꾸는 기간 동안에는 당연히 공도 안 맞을 거고 스코어도 잘 안 나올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충분한 비거리가 나오고 방향성이 좋다면 굳이 스윙을 바꿀 필요는 저는 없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고요. 하지만 지금 내가 생각했을 때 예를 들어 7번 아이언으로 120m, 130m 밖에 거리가 안 나간다, 그렇다고 한다면 뭔가 스윙의 변화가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렇다고 하면 조금 더 좋은 스윙을 하기 위한 노력을 조금 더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준비했고요. 저는 다음에 요 다음 부분 또 다른 파트에 대해서 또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스윙의 오류는 굉장히 많고 이 오류들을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은 굉장히 큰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런 오류들에 대해서 한번 좀 찝어보려고 해요. 그래서 가능하면 이 시리즈를 계속 좀 연재를 해볼까 합니다. 자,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될 것 같고요. 저희 EZGOLF 피팅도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안녕.